저겨서 걸로. 자 긴장 탑시다, 화이팅. 벌써 음. 게 게임 모빌하고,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레벨 체크, 레벨 체크해봐. 레벨 체크해볼래. 레벨 오케이. 저희 지금 아, 20레벨인데요? 어디 아. <laughs> <오케이. 웃음> <laughs> 여러분, 컴 o m e d i s m 여러분, 사우스에스 디스 d 트 오, 잘 때려야 된다. 여러분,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괜찮아, 스프레드 스프레 t 스 p r 스트 d i 로 n 로 준비. North is to s 오, 4, 3, 2, 1, North is to s 2 a l 컴 o w engage. Come b a 스 k n o r t 여러분, 항상 상대방 들어오는 거 조심하고, 근데 f e n s e i 로 빼는지. 음, 여러분, North is 계속 여러분, 푸드 체크해. 푸드 체크만 해. 누나도 쓰이 혹시 하지 마1 3스로 걸어 1 3스로 걸어 <laughs> 여러분 놀수록 신발 준비 놀수록 신발 놀수록 신발 놀수록 5 4 3 2 1 2 3스3 2 있어 3 2 3 2 3 2 3 2 3 2 3스3 2 3 2 3 2 3 2 3 2 3 2어2 3 2 3 2 3 2 3 2 3 2 3 2 3 천천히 이게 천천. 어드밴스 컴 사우스 이스트. 얘네 올라서 와 사우스 여기 벽 따라 내려오고 있어 요 웨스트. 볼텍스 아니? 보시면 될또 볼텍스. 알았어. 마운트 안탄 사람 이스트 로 오지 말고 웨스트로 그냥 바로 질러서 바로 질러서. 에버리스먼, 에버디스먼에버디스먼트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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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 열세 스프레드, 여러분 열세쪽 샬로 준비. 열세쪽 신발 열세로 오시고. 다, 한, 이, 일. 그아인 게이지, 그아인 게이지, 그아인 게이지. 러시스트 브롤링하면서 내려가요 여러분들. 아마 데미지 많이 안 들어갈 거야 콜라버프 때문에. 인사이드 항상 조심해. 항상 방심하지 마 여러분들. 러시스트 계속 러시스트 계속 걸어. 항상 방심하지 마. 상대방이 상대방이 디솔레이 낮았어. 더 세게 들어온다. 러시스트로 계속 걸어. 러시스트 계속 걸어. 여러분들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서 따라와. 나 찾아서 따라와. 다시 해도 돼. 백한나떼한나인게이지 방패. 러시스트 준비. 러시스트로 오. 다. 삼. 이기돌기스트리게이지 노스트리게이지, 노스리게이지 노스트리게이지 컴 사우스 이스트, 컴 사우스 이스 브롤링하면 사우스 이스트, 쇼크서 나와 브롤링하면서, 딸핏 브롤링하면서 이을 때? 아, 나 뒤에 있다, 여러분들 조심해 얘네 역앞 본다, 센터 요새 이스트리 쪽개는중 마운트업 준비, 마운트업 3, 2, 1 마운트업, 마운트마운트마운 마운트. 사우스 이스트로, 나따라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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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컴백 컴백 컴백, 컴백. 돌아와 돌아와 에이스트로 크게 들어와 스먼 디스먼, 디스먼 스프레드 스프레드스 여러분 스프레드 스프레드스 우리한테 들어올까요? 스프레드 에스 랜터 천천히 파워 들어 땅바닥에 도, 떨어진 거배드롭고 랜터스 턴 생각해 인사이드 잉게이 준비 사우스 에스 샬로우 5 4 3 이, 이, 사수스로 샬로 인게이지, 사우스로. 때려. 브로레 갈가보고, 갈가먹고 상대방 갈가보고. 사우스 이스로 계속 와. 상대방 인게이지 없어. 원 인게이지야. 사우스 이스로, 사스 이스로. 상대방 10초 뒤에 인게이지 전부 다 사우스 이스로 워킹해. 사우스 이스로 계속 워킹해. 계속 바로 여러분들 이민사람들. 이스로, 이스로 크게 들어와. 이스로 크게 들어와. 이스로 크게 들어와. 여러분들. 풀드랑 같이 오지 말고 이스로 크게 들어와. 스 이스로 샬로 준비. 사우스 이스로, 웨스로 다. 3 2이길 웨스트로 샬로우인게이지 Hey guys, hey guys! Oh, k 킬더, <목소리> 힐러, h e k 러 l 여러분들 서제 time! South 와 a s t Road, South e 이 s t Road, South East Road! South Road, 웨스트로 h Road, South r 힐러잡아 여러분들 힐러 브롤링해 들어가서 힐러 브롤링해 힐러 머리에 징징을 줬으니까 힐러 브롤링해 탱커 브롤링하지 말고 힐러잡아 힐러 힐러 힐러잡아 여러분들 사우디 렉스 그냥 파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풀드랑 같이 놀지 말고 그냥 파고 들어가 에브론 인사이드 브롤 인사이드 브롤 브롤링나오 브롤링나 웨스트 브롤링해 웨스트 브롤링해 웨스트 파고 들어가 웨스트 계속 걸어 들어가 웨스트 계속 걸어 들어가 여러분들 한대만 한번 더 들어올까요 이번에 조심해 웨스트로 파고 들어가 웨스트로 샬로우 준비 웨스� 로 3, 2, 1, 웨스트이지 웨스트링 이지웨스트이스트로 아웃, 스트로아 컴백 이스, 컴백 이스, 컴백 이스 마운트 오브 레이리, 마운트 오브 레이리 여러분들 이스트로 아웃 에발로 마운트 오브 레이리, 마운트 3, 2, 1, 마운트 다이슨, 우린 브로러가 필요해, 브로러, 브로러 음, 지금까진 안돼 스로 여러분 때리고 나서 앞으로 쭉 들어가 알겠지? 앞으로 그냥 쭉 들어가 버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스먼 디스먼 디스먼. I'm hit the back line. t 에이요놀 푸시 나 푸시 나 푸시 나. 요 푸시가. 놀 세트로 준비. 놀 세트 오. 다 삼. 이, 이, 놀수 있는 게지. 우리 라커, 락커 라커 없어? 왜 라커가 안 깔리냐, 계속? 상대방 나이트가 안 지어져. 여러분들, 웨스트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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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로아. 브롤링에, 브롤링에. 인사이드 브롤링에, 상대방 인디지받았어 브롤링에, 브롤링에, 브롤링에. 사우스에 들어간다, 얘들. 힐러 브롤링에, 힐러 브롤링. 안에 들어와 있는 거 힐러 브롤링에, 여러분들. 지금, 지금 안에 들어와 있는 힐러 보이지? 저거 잡아. 브롤에, 캐스, 브롤에, 캐롤에 여러분들, 사우스 웨스트로 신발 준비. 웨스트로 신발, 웨스트로 신발, 웨스트로 5, 4, 3, 2, 1, 웨스트로 개지 웨스트로 개지 웨스트로 개지 웨스트로 개지 끝까지 때려, 끝까지 때려, 끝까지 때려, 끝까지 때려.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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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덮어. 여러분들, 웨스트로 계속 덮어, 웨스트로, 격다, 웨스트로 격다, 계속 덮어 웨스트로 계속 덮계 계속 어 웨스트로 계속 밀어, 웨스트로 계속 밀어, 웨스트로 계속 밀어, 웨스트로 계속 밀어. 로드를 먼저 잡아, 로드를 먼저 잡아. 침대 깔고, 로드 먼저 잡아, 로드들 먼저 잡아. 신부들 잡고, 로우들 잡아, 잡아 이거. 인사이드 퓨리한테 인기해주지, 퓨리한테. 오. 4, 3 2, 1표량 된게이지 어, 빠져? 초크, 초크, 이스퀘 갖고 빠져? 4개 어부초4어 합부초, 프론트 1호, 프론트 1호. 1 3스로 하나 열었는데, 초크 넘어가지 말고 13수로? 뭐야? 어 13. 얘네 s e 초크로 다시 나갔어요? 13. 치3인3 13. 13. 13. 13. 13. 13. 3 3 3 <laughs> 여러분들, 초크에 서있지마 초크에 서 있지 마저 정신 나간지이거 초크에 서있지마 m 운 u n 다운 o u 마운타 o u n 음. 예, 이말타고 지원시켜야 돼! 여러분들, 마운트 마운운마운마운 얘네 턴 봤어요? 턴, 턴 봤어? 오케이. 피해 있다, 지원시킬게요. 음. 마운트 n 마운운트 n t m o u n 와 나올 음. 때 까지 나 o u n t m o u 마운트업에서 나한테 와. 조금 올라가면 디스마, 디스마, 디스마. 베스트 디스 못 나간 거 인기지 맙니다. 못 나간 거 인기지 5. 4, 2. 3, 2, 1못 나간 거 인기지. 게 제발 뒤지게 안 바뀐다. 우리 레벨 높아가지고. 올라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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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지마. 얘네 SW 쭉빼 우린 계속 반대편 때릴 거야, 나랑으로. 오케이. 마운트업에, 마운트업에. 이사님 또 가서 막아서 반대편, 같이. 말타고 가서 디마에서 막아주면 돼 s 울텍 스위치가 최선 봐 제발 따라와 봐봐 여러분 마운트 타고 날 따라와 날 따라와 피 사우스 피 사우스 저는 이거 앞라인 케어 좀해줄게 이거 이단님롤시스트 준비 롤 시스트로 5 3 2 1롤시스로준비프레드홀롤스로올라 여러분 롤스로 올라와 스로 올라와 스로올라 사우스로 빠지 말고 롤스로 올라와 스로올라못 나온 거 많다 여러분들 실러 위주로 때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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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생각해 다시 SH 좋고. 어, 여러분들 웨스터로 와봐 웨스터블리 <laughs> 쭉 <laughs> 빼는 중 풀스, 가이 s DPS, 마운트 오브 앤 아, 여러분 들 세트로 와, 롤 세트로 와, 디스모디스모디스모디스모 디스모 트 프레젠허렉 프레젠허 인사이드 펜스 인사이드 키펜스 키펜스 펜스펜스펜스 키펜스 키펜스 로크로크 인사이드 인기 준비 인사이드 오다삼2 1이스프링 기스 준비 기스 프링 기스 기스 에사 컴백 사우스 컴백 사우스 여러분 사우스로 내려와 로사우스기로디 티로크 티로로로크티로 마운트 오네 마운트 오네 혹시 뭐 우리가 인력 도움이 되나? 근데 왜질것 같지 우리가 가면 질것같아 여러분 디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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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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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지금 인사이드 샬로우 오 다음 다음 이 인사이드 샬로우 인데 힐러 갈아가 힐러, 힐러 갈아가 먹어 여러분들 지금 프레젠트 브롤링 해 인사이드 인게이지 들어올 거야 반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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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롤링 해 브롤링 해 b o u t of an e t d g u y s Bount of an enemy d n d e l d rolling. Killer r o i n t h g u y s e o u n t u y o n g e n e s y o r o s h n g s h i e s e s h i e s e r o s h i n g h e s e e r h e s e e r r o s h i n g to show you. You're seeing to show you. You're seeing to show you. y o u r 브로우 스프레드 하고, 여러분들 계속 놀수록 브로우래, 신라들 위주로 브로우 여러분, 디페스트들. 디페스트들 신라 찾아서 브로우라고 상대방 인기지 들어오는 거 항상 조심해, 알겠지? 조금 조심해. 아, 올라온다, 아, 3, 2, 아, 1, 올라온다. 서우스 이스터. 트 서우스 이스터, 트 서우스 이스터. 트 여러분, 들 서우스 이스트로 내려와, 서우스 이스트로 내려와. 이씨야 이거 재밌다 재밌어? 재밌긴 하구 써티 써넌티 죽고 있어. 여러분들 이해옷이해안되다아 죽어 그냥 나스 퓨리한테 5 4 2 1한이기스퓨한테 QW 플리한테 QW 스프레드 앤홀 스프레드 홀 여러분 스프레스프레스프레 디펜스 디펜스 탱커들 그냥 막 막지 말고 상대방이 우리한테 이기지 볼이아봐 우리가 인게이지본 타이밍이 제일 취약하거든? 우리 리셋 먼저, 리셋 먼저 우리 힐업 먼저, 힐업 먼저 힐업 받고 카밍도 잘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그, 그 템포로 계속 끌고 줘요 우리 에스테로 이런 것도 먹고 좀 그럼 얘네가 우리 쪽으로 올라와요 오케이 스프레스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스, 4, 3, 2, 자, 스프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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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 스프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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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그에스 이트리더탱크트리더탱크 아니 앞에 그거 보이지? 그안 이? 나, 난 이, 이, 이거 안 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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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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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우리 애스테오리 서스로 내려오 볼래? 장식가 이거 네 이스트에서 와요? 이수로 오사삼이일 제발. 프레드 앤 프롤 프레드 앤 프롤 프레드 앤 프롤 스프레더우 프롤 레우 제네 퍼마가 컬러인 퍼마 잡아야 돼. 저거 이 워시링크 아. 있죠? <laughs> 제마러 고마 콜라야? 맨스테리의 <목소리> 네, <메시트 목소리> 힐러 얘는 힐러 둘이 넬스러 힐러 계속 잡아봐 힐러 잡아 봐. 고마, 고마 면 고마 이런 죽지만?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사우티이스트 <목소리> 이스트 샬로우 준비 이스트로, 이스트, 이스트, 이스트 신발 어, 이스트 신발, 이스트로 5 4, 3, 2 이스트로 엔게지 에, 초크에 드랍해 초크에이 드랍해, 이 드랍해 그냥 여러분 힐러 잡아 이거 힐러 잡아 씨안 <laughs> 아이 미치듯이 밀려나네, 진짜. <laughs> 아, 나 잠시만. 나 우리 연합원들한테 지금 자기감이 쌓있어 디펜스를 나잘 따라와. 한발못 터뜨리네, 한 번에. 한 <laughs> 우리가 아까 그 친게 그게 단거 같아. 서스 이스트로 샬로우. 5, 4, 3, 2, 1. 서스 이스트로 내려야겠다. 아, 초크 들어간거 조심하고. 안 들어, 안 들어. 널스로 아, 올라가, 아, 널스로 아, 올라가. 너놀 쎄스크 올라가 봐. 스 마운트 업, 레 마운트, 우리, 우리 콜라 이미 마운트, three, two, yeah, 우리. 마운트, 마운트, 마운트. 음. 마운트 업에, 여러분들. 마운트 업에, 그만 때고 따라와. 야, 야, 여러분, 나놀 쎄스 있다. 계속 괜히로 카이팅 하는, 저, 저 보고 있을게, 계속. 응. 디스마, 디스로겠 올라간다, 그쪽으로 올라갈 거야. 응? 이스로 준거 이스로. 오, 5. 5. 5. 5. 5. 3, 2, 이 이, 3, 4, 스 6, 7, 8, 9, 10, 로1 12, 13, 14, 줘5 16, 17, 18, 19, 로6 17, 18, 19, 16, 17, 18, 1로 19, 10, 11, 12, 1이스4 1어 16, 17, 18, 19, 12, 13, 14, 15, 16, 17, 지금? 19, 12, 13, 14, 15, 16, 17, 18, 19, 12, 1이스4 소레이가 <목소리가> 아, 높아서 반송이 안 되는 거야. 어. <laughs> 그래서 진짜 딱다 박혀야 돼 딱. 근데 파티 나온 <목소리가> 사람 있는데? 임시 님 임시 님그 그거 뿡뿡이아그것 때문에 나온 거지. 아, 턴터다턴 없어. 이찬는다박았어스 어, 음. S 내려가고 있습니다. 사람들 몇신겼어 이거 금방 끝났었을 예요 <목소리가> 얘기해봐. 컴백 어? 컴백 컴백. 열, 덥 어, 덥으면 끝는데 그냥 이거는. 어, 네 이제 말도 없어 딜러들. 가이즈 DPS guys, Mount DPS, Mount of En, Drop Drop under e n 킬러 프로, 킬러 앤 샬로우 잉게이징 탱커 여기 디스먼트 스 디스먼트 디스먼할때스플레이 하면서 내려 지금 뭐나고사우 오, 사, 5 4 3 2 1 사우트룸 뭐나고이제프레스프레스프레스 프렉스 뭐지? 됐다. 우리 탱크 잡아주는 용도로 바꾼다. 인사이드 탱크한테인준비 인사이드 탱크한테시스탱크한테 오, 다, 삼. 이, 이, 베드로 간다. 기지해 베드로, 베드로, 베드로 잡아야 돼. 베드로 잡아야 돼. 네, 아, 만 이스로. 트내 네, 필드로 나왔다. 필드로 나왔다. 오케이, 이스로 와봐. 이스로 와봐. 이스로, 와봐. 이스로 와봐. 얘네들은 또왜 이스로 트 나온 거야? 엔수록 있어요 럴스러 신발 여러분 신발 수록 신발 수록오수록오 오. 지금 이이끼 같은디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잡아 발로 쳐 발로 쳐다 밀고 있어 초크 여기 다 밀고 있어 이제 섞였다 섞였다 다 밀었어 어 럴세스 올라가 노르 올라가 노르셋 올라가 상대방 기지마얘 얘네 3개 얘네 3개, 3개? 올라올라 음. 여러분 마운트 업에 마운트 업에 바운스홉 바운스홉에서 완전 산기했아 씨발 저 잡아 색지우리들어와 <목소리> 섞이니까 그냥 바로 섞여서 나는 나는 저 힐러를 잡아야 되겠다 누저 <목소리> 새끼를 잡아야 되겠다 난저 새끼를, 잡아야 새끼를 잡아야지 내 지금 속이 풀리겠다 지금 저 새끼 죽여 색 아니 이 힐러 새끼를 잡아야겠어 오늘. 몇 명이 오는 거야? 요요 마이 할로퍼.